자, 오늘 우리가 분석해 볼 내용입니다. 혹시 선생님은 그냥 교과서 순서대로 가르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? 오늘은 역사 수업이 실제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전문가들의 설계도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그럼 진짜 궁금하잖아요? 역사 수업을 하나 계획하는데 도대체 뭐가 들어갈까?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흔히 하는 수업에 대한 생각의 틀을 한번 깨보도록 하죠. 교사의 설계도는요, 크게 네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교사 개인의 철학에서 출발하고요. 다음으로 국가의 공식 지침이라는 틀을 분석합니다. 그리고 학생이라는 변수를 고려해서 설계를 하고 마지막으로 성찰과 개선을 통해 이 과정을 완성하죠. 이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첫 단계에 들어가기 전에요. 먼저 전체적인 그림부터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. 교사의 일이라는 게 그냥 교과서 일 단원부터 쭉 나가는 그런 단순한 게 아니거든요. 핵심은 이 모든 과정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돌아가는 순환 구조라는 점입니다. 보세요. 계획하고 실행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다시 되돌아보는 성찰. 이 세 가지가 계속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예요. 각 단계가 다음 단계에 영향을 주면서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구조인 거죠. 그럼 이 순환 과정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? 교과서? 아니면 교육부 지침? 아닙니다. 놀랍게도 그 시작점은 바로 교사 한 사람의 머릿속, 역사란 무엇인가에 대한 개인적인 철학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교사는 가장 먼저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해야 하는 거예요. 역사라는 게 과연 팩트의 나열인가? 아니면 그저 해석의 문제인가? 완전히 다른 두 관점이죠. 물론 그 중간 지점도 있습니다. 그래, 역사는 해석이 맞다. 하지만 모든 해석이 다 똑같은 건 아니고 증거에 기반한 더 설득력 있는 해석이 분명히 존재한다. 이렇게 보는 세 번째 관점도 있죠. 자, 역사가 무엇이냐에 대한 답이 정해지면 자연스럽게 그럼 역사를 왜 가르치냐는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학생들에게 그냥 역사적 사실의 흐름을 쭉 알려주는 게 목표일까요? 아니면 역사가처럼 생각하는 방법을 훈련시키는 게 목표일까요? 그리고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. 바로 민주시민 양성인데요. 과거의 사건들을 오늘날 우리 사회의 문제와 직접 연결해서요. 학생들이 평화나 인권 같은 가치를 스스로 고민하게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자기만의 교육 철학이 딱 서면 교사는 그제야 외부로 눈을 돌립니다. 바로 국가교육과정이나 교과서 같은 공식적인 틀을 분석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. 이럴 때 필요한 전문 역량을 교육학자 리 슐먼은 교육과정 지식이라고 불렀습니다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주어진 교육 자료들을 제대로 꿰뚫어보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아는 전문적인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교사들은 보통 이 교육 과정을 세 가지 수준에서 분석합니다. 먼저 초중고 전체 역사 교육이라는 큰 그림, 즉 숲을 보고요. 그 다음엔 내가 가르칠 특정 과목의 목표와 구조, 나무를 분석하죠. 마지막으로는 성취 기준이라는 나뭇잎 하나하나까지 아주 세밀하게 뜯어봅니다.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. D교사가 중학교 세계사 교육과정을 봤더니 한 단원 안에서 막 여러 지역을 섞어서 다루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학생들이 이걸 따라갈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였죠. 그래서 이 교사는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. 국가가 정해준 순서를 따르기보다는 학생들이 더 이해하기 쉽게 아예 지역별로 내용을 싹 다 재구성해서 가르치기로 한 거죠. 이게 바로 전문가로서의 판단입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다음 핵심 단계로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됩니다. 정해진 틀을 분석하는 걸 넘어서 지금 내 눈앞에 앉아있는 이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 과정을 맞춤 설계하는 단계로 말이죠. 교사들은 항상 이런 고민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선생님은 동남아시아 역사를 가르치려는데 학생들이 너무 낯설어하고 어려워하니까 아, 이 부분 그냥 빼버릴까? 하고 심각하게 고민하기도 했다는 거죠. 근데 그냥 빼버리는 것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방법도 있습니다. 한 교사가 학생들한테 흥선대원군과 명성황후에 대해 물어봤더니 학생들이 아주 정형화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. 흥선대원군은 뭔가 부정적으로, 명성황후는 긍정적으로만 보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 교사는 학생들의 그 고정관념을 깨는 걸 수업 목표로 삼았습니다. 어떻게 했을까요? 서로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는 역사 자료들을 딱 던져주는 거예요. 학생들이 그걸 보면서 어? 내가 알던 거랑 완전 다른데? 하고 스스로 생각의 충돌을 경험하게 만든 거죠.
자, 이제 이 모든 과정을 하나로 묶어주는 마지막 핵심 단계에 왔습니다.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만큼, 아니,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단계일 수도 있습니다. 바로 성찰을 통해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는 과정입니다.
여기서 말하는 성찰은 그냥 시험 점수 확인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중요한 건 학생들이 그 지식을 어떻게 배웠는지 그 학습 과정을 깊이 들여다보는 거예요. 이때 교사는 거의 연구자처럼 행동합니다. 학생들이 낸 과제물을 보면서 주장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분석하고 토론 내용을 들으면서 서로 다른 의견을 어떻게 맞춰나가는지 관찰하고 심지어 시험 답안을 보면서 학생들이 뭘 헷갈려 하는지 그 패턴까지 찾아내는 거죠.
가장 깊은 수준의 성찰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. 이제 화살이 학생이 아니라 교사 자신에게로 향하는 거죠.
혹시 내 수업 방식, 내 가치관이 학생들의 또 다른 학습 기회를 막고 있는 건 아닐까? 하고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겁니다.
결국 교육과정을 설계한다는 건 한 번의 계획으로 끝나는 정적인 작업이 아닙니다. 계획하고 실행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되돌아보면서 개선해 나가는 아주 역동적인 전문가의 활동인 셈이죠. 이 모든 과정을 보고 나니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. 훌륭한 수업을 만드는 진짜 열쇠는 과연 뭘까요? 완벽하게 짜인 계획일까요? 아니면 실수 없는 실행일까요? 어쩌면 이 모든 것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그 태도 자체가 아닐까요?